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작가님.
노벨피아 써조용 공모전 수상작 들불피칼을 쓰신 대문어 공사 작가님 환영합니다.
함냠냠 핫클립! 아, 아바바바바바. 추아 이렇게 방송에 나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이제 우리 잘 모르는 투수다찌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글 쓰는 공사입니다. 저는 노벨피아에서 들불, 피, 그리고 칼이라는 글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제 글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글과 다를 수 있어요. 문장이 골목 사이에 난 작고 허름한 집의 음식처럼 고집과 취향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저는 단숨에 즐거워지는 글보다는 여운이 오래 남는 글을 쓰고 싶습니다. 어느 쪽을 응원해야 할지 모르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들불, 피, 그리고 칼은 무협지입니다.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신 무협지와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무협지가 무와 협에 대해 논할 때 주인공은 그 사상의 화신이 됩니다. 그러나 제 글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반대에 서 있는 인물들의 이야기입니다. 제 글은 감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들불, 피, 그리고 칼이 노벨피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소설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발전과 노력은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내일 연재하는 연재분은 오늘보다 나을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는 작가와 글이 되겠습니다. 조금 독특한 글을 찾으시는 독자님들이 계시다면 제 글에 한 번쯤 놀러와 주세요. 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작가님의 매력과 들불피 그리고 칼에 대한 매력을 우리 투수들이 많이 많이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도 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읽으면서 작가의 말도 굉장히 잘 챙겨보는 편이거든요. 챕터명에서 에반게리온을 오마주했었다라는 작가의 말을 제가 봤었어요. 작품을 적거나 아니면 작품의 방향성을 잡을 때 영향을 주었던 작품들이 또 있는지가 또 궁금을 하거든요.
무협지라는 거는 이제 제가 생각을 할 때 어떻게 보면 하나의 세계관을 공유하는 소설이잖아요. 그래서 무협지에 나오는 무공들도 그렇지만 그 무협지란 장르 자체도 한 사람 혹은 천재가 이게 만든 게 아니라 먼저 저보다 앞서가신 작가님들의 세계관을 제가 보고 공부하고 그걸 제가 이어받아서 쓴다. 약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제게 영향을 받은 작품이 너무너무 많은데 그중에 가장 대표적인 걸 꼽자면은 하나는 이제 SSS급자살헌터라는 제목으로 옛날에 연재됐던 소설이 있는데요. 거기 보면은 무협 파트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여자 천마님이 나오는 파트였는데 거기서 제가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죠. 기존에서 묘사했던 천마와는 굉장히 다른 좀 새로운 재해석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쪽 해석이 제가 한 천마라는 캐릭터에 대한 해석이 굉장히 많이 영향이 남아있고요.
네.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소설은 아니고 조커예요. 기본적으로 제 소설에서 나오는 마교라는 게 이제 원한이랑 미움에서 비롯된 단체잖아요. 그런 쪽에서 이제 사람들이 어떻게 미움으로 단결하고 또 이제 미움에 공감하고 아파하는 사람들끼리 파괴라는 테마를 통해서 융합할 수 있는지 나타내는 영화가 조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위험한 사상이라고 할 수도 있고 또 어떻게 저한테는 굉장히 많이 공감이 되는 이야기들이어서 그걸 차용을 했고요. 마지막 하나는 이제 좀 클래식인데요. 월야환담입니다. 정말 항상 월야환담 같은 얘기를 하고 싶었고, 주인공인 한세건이 제가 본 캐릭터 중에서 원한 혹은 미움이라는 혹은 복수라는 테마에 대해 잘 맞는 캐릭터가 생각을 해요. 제 천마에도 분명히 그 한세건의 자체가 남아있을 거고요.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 무협이라는 장르가 전 작품들에서 이렇게 세계관이 공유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무협이라는 장르 자체가 쓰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장르이기도 하잖아요. 무협을 선택하신 이유가 혹시 따로 있을지도 조금 저는 궁금해요.
어떻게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무협을 골랐다기보다는 천마라는 캐릭터를 골랐다라는 게 더 정확한 답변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보통 소설을 구상을 할 때 가장 맨 처음에 구상하는 게 하이라이트 장면이거든요. 작년에 노벨피아 공모전이 있었잖아요. 그때 이제 매지컬 백수를 연재를 하다가 이제 완결쯤에 다다라서 아, 이제 공모전에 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후보 작품들 여러 개 구상을 하기 시작을 했었어요. 몇 가지 작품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제가 당시에 연재하던 낙하산 강사가 있었고요. 또 나머지 하나는 제가 이제 구상 단계에서 폐기한 소설이 하나가 있었고, 제일 마지막에 공모전 3일 전에 떠올랐던 소설이 들피칼이었어요. 그때 떠올랐던 장면이 중반부에 있는 나는 들판을 태우는 불이다 라고 주인공이 말하는 그 장면이 가장 먼저 떠올랐고요.
아, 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제가 들피칼을 연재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직 구직 중이었고 전업작가를 굉장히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모전에 나가려면은 제가 어느 정도 트렌드에 맞춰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상은 못하더라도 좀 공부하는 마음가짐으로 해보자라고 했던 게 낙하산 강사였어요. 거기서 많이 배웠고 이제 그런 트렌드 요소들을 이제 제가 그냥 막 넣자고 해서 잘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도 배웠고, 연재를 하다가 또 이제 말씀하셨던 그 힘든 일도 터졌고요. 낙하산 강사 한 80화, 90화쯤 연재했을 때 딱 그게 터졌었는데 그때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연재를 잠깐 쉬었어요. 그때 제 아는 분이 저한테 낙하산 강사 끝나면은 다음은 너 전업작가 하고 싶은 건 알겠는데 아파하면서 글 쓰지 말고 정말 네가 제일 편한 거를 써라. 투명 드래곤 퀄리티라도 좋으니까 너가 쓰기 편한 글을 써라 라고 조언을 주셔서 제 심상이랑 가장 맞는 캐릭터인 천마를 골랐던 것 같아요.
저는
잘 묘사할 수 있겠다 싶어서 디피카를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낙하산 강사보다 굉장히 잘했죠. 그게 결론적으로는 그렇게 무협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진짜 트렌드고 뭐 이제 요즘 웹소설 쪽에 나오는 그런 짧은 문장 쪽 이런 거 아예 신경 안 쓰고 제가 항상 해오던 대로 썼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고 너무 감사한 일이죠. 항상 생각을 해요. 문장을 적을 때 이제 저는 문장을 계속 보지만 독자님들은 제 문장이 올라가고 나면 이건 지울 수 없잖아요. 시간이 제 소설을 위해서 이게 투자되고 있고 또 이제 그런 경험들은 한번 하고 나면 이제 잊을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을 만나는 자리에 나갈 때는 항상 최선을 다해서 문장을 다듬고 또 이렇게 그렇게 나가려고 해요.
그 마음이 저희들한테도 굉장히 잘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무협이라는 장르를 좋아하는 편인데 제가 원래는 조금 퓨전 무협을 조금 많이 보는 편이었었어요. 공사 작가님을 보면서 소설 무협 그리고 정통 무협에 대한 매력도 많이 알게 됐거든요. 작가님이 생각하시는 무협의 매력은 어떤 건지.
제 의견은 살짝 독특할 수 있어요. 저는 무협의 매력이 되게 다양한 부분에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장르를 좋아하시던지 무협이란 거대한 장르 안에는 그 소설이 있어요. 소설에 대해서 어떤 측면이든 난 이런 게 좋아, 난 저런 게 좋아 라고 했을 때 중원이라는 거대한 세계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면요, 정말 어떤 무협지든 집으시면 그거에 특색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 매력이 무협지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별개로 제가 생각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무협은요, 캐릭터랑 사상이 분리가 되지 않아요. 무협지에서 어떤 캐릭터가 내가 이제 어떤 권법을 쓴다, 그 권법과 권법은 그 캐릭터를 상징하는 하나의 테마가 됩니다. 그 무공이 깨달음을 통해서 강해지잖아요. 보통 심득이라고 하죠.
네.
왜냐면 이제 여러 가지 장르적 요소도 있지만, 그럼 그 깨달음은 주인공이 밟아온 행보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갈지 정해져요.
그쵸, 그쵸.
그 주인공이 쓰는 기술이랑 주인공이 가진 사상이랑 주인공의 행보가 하나가 일치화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그래서 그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두 가지를 전 무협의 매력으로 뽑아요.
제목이 이제 들불, 피, 그리고 칼이잖아요. 이 하나하나 하나의 요소에 굉장히 의미가 많이 담겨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작품을 안 읽어본 사람들한테 이 제목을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읽으면은 조금 더 재밌다. 이 부분을 조금 생각하면 좋겠다. 혹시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
제가 어떤 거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한다 혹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해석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 저는 보통 세 가지 요소를 드는 걸 제일 좋아해요. 천마라는 캐릭터에 대한 재해석이잖아요. 이제 그럼 천마 하면은 당연히 또 마교가 나와야 되고요. 제가 마교라는 어떤 캐릭터 혹은 이제 그런 컨셉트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세 가지 요소로 꼽았던 게 들불, 피, 그리고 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였어요. 마교가 이제 무협지에 나오는 마교 있잖아요. 이게 그 당시 배경이 된 교들이 몇 개가 있어요. 이제 하나는 배화교, 그러니까 조로아스터교죠. 이분들은 이제 불을 섬기세요. 다른 하나는 이제 백련교예요. 이 두 가지 종교를 많이 차용을 하세요. 마교라는 단체를 이제 설명을 할 때 이런 종교적 특성을 가장 잘 나타내는 장치 중에 하나가 불입니다. 불이라는 게 어떻게 옛날부터 굉장히 하늘과 땅을 이어주는 어떤 그런 요소였기 때문에 많은 종교에서 차용이 됐었는데요. 마교가 저희가 아는 그런 정갈한 느낌의 종교는 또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측면을 넣기 위해서 들불. 왜냐면은 사람들 사이에 이렇게 막 퍼지는 그런 느낌이 있으려니까 사이비 종교고 이제 막 나가야 되는 단계인 거고 제소도 안에서는 이제 막 퍼지는 단계니까 흔히 들불처럼 퍼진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래서 들불 피칼에 들불은 거기서 나왔어요. 이게 종교, 믿음, 희망 그런 의미를 좀 담아왔어요. 들불이라는 단어에서. 피 파트인데요. 마교는 악당이에요. 그래서 보면 되게 옛날에 묵창 같은 경우가 이제 한국 무협지의 마교라는 클리셰에서 되게 많이 정립한 작품인데 거기서 보시면 조연 중에 한 명이 무공이 이제 소 뇌에 자기 손을 담가서 만드는 그런 무공을 익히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기괴하다 혹은 잔혹하다 이런 묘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피는 옛날부터 이제 약간 잔혹성, 섬뜩함, 그리고 희생 이걸 많이 상징했잖아요. 들불, 피 그리고 칼은 원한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해요. 이 사람들이 흘린 피가 모여서 이제 어떻게 들불같이 일어나는 이야기다 보니까 당연히 희생을 상징하는 피는 빠질 수 없었고, 그리고 칼은 당연히 무협이니까 무력적인 측면이 들어가야 되겠죠. 결국에는 이런 원한들이 모여서 상대방을 해치고 미워하게 되는 그런 힘과 힘의 대결로 발전하는 상황에 칼이란 단어에 어떤 걸로 표현할 수 있을지는 잘 몰랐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들불, 피 그리고 칼, 이렇게 세 가지 단어를 뽑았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 소설 안에 되게 재밌는 장치들을 많이 숨겨놨는데 옛날부터 그냥 약간 연출 이런 걸 좋아해서 제 소설을 읽으시면서 이제 소녀, 신녀 이렇게 바뀌는 게 있는데 바뀌는 포인트 가끔 보시면 재밌을 수 있어요.
네네네네. 네. 네.
어떤 상황에서 소녀가 어떤 상황에서 신녀인가.
아. 저는 약간 이 신녀, 소녀 이 캐릭터의 설정도 조금 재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은 주로 이제 사람들 천마라고 하면은 이제 어느 한 당파에 있다가 이제 조금 뭔가의 사건으로 통해가지고 천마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캐릭터는 이제 약간 특이한 체질을 가진 의원의 일을 하고 있었는데 걔가 기가 좀 보이는 그런 체질의 아이였잖아요.
예.
그러다가 이 아이가 이제 천마가 되는 그런 스토리인데 약간 이 캐릭터가 어떻게 하다가 나오게 됐는지도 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 좀 특이한 캐릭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를 설명해 드리려면요, 제가 천마에 대한 재해석을 했을 때 이제 어떤 식으로 가져왔는지 먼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마교라는 게 이제 무협지에서 다뤄지는 집단이잖아요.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중국 쪽 무협 작품에서 마교가 이렇게 크게 다뤄지지 않아요.
음.
한국에서 정사, 마라고 하는 이런 삼분법 방식은 중국 무협에서는 거의 쓰이지 않고요. 이제 이게 한국에서 많이 있는 건데, 정과 사는 사실 보면 되게 좀 명확하잖아요, 개념이. 마교 자리는 또 어디에 있을까요? 전 이 생각을 했어요. 근데 대부분 보면 마교의 특징은 천마가 제일 뚜렷하고 마교 자체는 그냥 좀 강한 어둠에 다크한 친구들, 이거 외엔 잘 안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이 역할을 좀 부여를 했을 때 안티테제라는 걸 얘기해보고 싶었어요. 마교는 되게 재밌는 게 협이 없어요. 사파 같은 경우도 자기들이 믿는 협이 있잖아요.
그쵸.
너희 정파의 협은 위선이야, 우린 이렇게 할래, 이런 게 있는데, 마교는 힘을 숭배하는 강자존 집단이고 힘 숭배는 사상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아, 그쵸.
어떻게 보면 되게 자연스러운 법칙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제가 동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 마교가 이제 벽이 되는 거죠. 주인공의 사상이 이런 압도적인 힘 앞에서 맞닥뜨렸을 때 주인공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떻게 보면 시련을 주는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작품에서 신녀가 그런 부름의 안티테제가 됐으면 했었어요. 최대한 반대로 만들었어요. 시골에서 자라는 여주인공 소녀, 무기 안 쓰는 맨손, 클리셰일 줄 알았던 이제 동굴에 들어갔더니 정작 있는 거 아무것도 없었고. 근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천마를 만들긴 해야 했으니까 여기서 넣은 게 길을 본다는 설정이에요. 왜냐면은 길을 보는 거는 체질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기존 무협지에선 다뤄지지 않았던 초능력에 가깝잖아요. 그래서 이런 초능력을 지니는 소녀가 우리가 흔히 아는 무린 혁객들의 상대를 해주는 거죠. 안티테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이미지로 신녀를 만들었던 것 같아요.
클리셰 파괴를 제대로 한 거네요.
무협 주인공에서 최대한 정반대로 끌고 간 그 대척점에 있는 캐릭터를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또 읽다 보면은 무협이라는 장르 자체가 워낙에 또 팬층이 두텁다 보니까 여자 주인공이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조금 불안해하는 감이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걸 읽으면서 느낀 거는 성별이 이 캐릭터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작용하지 않고 정말 이 캐릭터 자체의 서사가 중요하구나라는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었어요. 아, 정말 작가님이 얼마나 이 캐릭터에 애정을 느끼시고 정말 조심스럽게 탄탄하게 짜가셨구나라는 거를 이게 많이 느꼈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 고민도 정말 많으셨을 것 같아요.
항상 고민하려고 해요. 여러 천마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잖아요. 요즘은 저만의 여성 천마 캐릭터를 만들 때 이제 그걸 어떤 식으로 묘사할 것인지, 이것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 고민하지 않으면 당연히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죠.
독자님들 만나는 자리인데 <laughs> 어떻게 고민 안 하겠어요, 제가. 웹소설의 장르적 특징은 전 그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일매일 써야 한다. 제가 영감이 떠오르든 안 떠오르든, 제가 심지어 앞에 전개가 예정이 돼 있건 아니든 갑자기 전개를 틀어야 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치 연재분은 항상 올라가요. 생각을 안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직장을 따로 다니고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시간을 따로 내가지고 이렇게 글을 쓰신다는 게 또 굉장히 힘드실 것 같은데 글 쓰는 데에 좀 어려움이 많이 있으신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어려움이 없다고 할 수는 없죠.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잘 분배하느냐가 또 관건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뭐라 해야 되나? 직장을 다니면서 글을 쓰다 보니까 글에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 당연히 안 다니는 때보다 많이 적잖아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항상 풀로 생각을 해요. 이제 일하다가도 한 시간에 한 번씩은 일어나서 좀 산책하면서 아, 다음에 이거 해야지, 다음에 이거 해야지 하고, 이제 주말에 제가 쉬니까 연재를 그때 플롯을 막 되게 엄청 쌓죠.
그죠.
밖에 나가서 이제 1시간 정도 걸으면서 정리를 해요.
네.
아, 이 다음에는 어떤 전개가 와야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와야 될 거고, 정리를 한 다음에 콘티를 짜요. 대부분 콘티를 한 5시간 정도 짜는 것 같아요. 그럼 그 콘티를 짜고 나면은 이제 평일에 퇴근하고 집에 와서 콘티를 꺼내서 약간 좀 전문 용어인데 트리트먼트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또 따로 메모장에 만들어서 그 500자 단위로 나눈 트리트먼트를 보고 집필을 해요. 전투씬이 떠오르면은 그냥 막 적고, 재밌는 장면 내가 막 되게 머릿속에 있는 거 있으면 막 적고, 그게 아니라 이제 제가 다음 플롯을 위해서 필요한 장면인데 이제 어떻게 연출하는지 되게 막연한 장면 같은 경우 있으면 이렇게 그런 식으로 좀 체계적으로 적어가면서 이 장면에는 어떤 요소를 넣어야 되고 이런 걸 분석을 해가면서 적으려고 노력을 해요.
네네네.
왜냐면은 항상 말하지만 오늘도 연재본 올라가라니까요. 근데 그것도 좀 유동적이게 가져갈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 주는 제가 되게 바쁜 주여가지고 주말에 연재본을 2개를 들고 시작을 했어요.
네네. 아, 정말요? 그러면은 꽤 빡세겠는데요?
이번 주는 제가 되게 바빠서.
네, 네네네네. 근데 또 이렇게 저와의 인터뷰를 이렇게 시간을 또 내주신 건가요?
이거는 제 꿈인데 어쩔 수 없죠.
세상에.
작가로서 갈 수 있냐 없느냐 갈리는 분기기도 하고, 이게 제가 지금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좀 자기 PR일 수 있으니까요.
네네네.
제가 이제 성공한 글을 썼지만 이게 또 이제 인기가 많다라고 하긴 좀 애매한 부분이 있으니까 어떻게라도 좀 많이 봐주십사 하고 <laughs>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찬스인데, 독자분들 보시면은 가끔 그런 분들 계세요.
그쵸,
매지컬 백스 때부터 따라와 주신 분들 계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런 분들은 또 제가 다 알고 있고, 이름이 눈에 익으니까요.
그쵸, 그쵸. 네.
제가 항상 댓글을 달아서 그만큼 또 제가 좋은 글 써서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 거고, 저 얼마 전에 그런 적도 있었어요. 되게 주말에 제가 전전주였나?
어떤? 네.
이제 좀 약간 직장 안에서 또 힘든 일이 있어가지고 좀 약간 다운된 적이 있었는데 다음 날이 이제 토요일이었거든요.
네.
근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댓글이 막 달려있는 거예요.
네네.
오늘 연재분 너무 좋았어요. 너무 고마워요. 이런 게 있으니까 딱 힘을 내가지고 침대에 일어나면서 이제 이름은 딱 말하면서 오늘도 써야겠지?
그쵸.
이러고 <laughs> 딱 바로 앉아가지고 콘티 짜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까 위쪽에 올라가신 질문 중에 팬만화 보고 어떤 기분 들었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정말 정말 감사했어요. 제가 진짜 사실 살면서 물론 이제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지만 제가 살면서 처음으로 팬아트를 받았던 게 매지컬 백수였는데 그때는 제가 보이스피싱인 줄 알았어요.
네네네.
맨 처음에. <laughs> 그래서 누가 나한테 요즘은 이런 식으로도 하는구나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진짜 진짜 해주시더라고요. 너무 감동했어요. 그래서 그때
그림 그려주신 분 의문에 어라? 내가 왜 보이스피싱?
아니, 저한테 갑자기 혹시 그 쓰시는 이메일 있으시면 팬아트 보내주겠다 이러셔가지고 제가 놀래서 아, 작가용 이메일 하나 새로 파야겠다 이러고 드렸는데 정말 팬아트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laughs> 나 오늘의 데이트 정말 너무 즐겁게 한 것 같아요.
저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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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웠습니다. 진짜 긴 시간 동안 이렇게 인터뷰 봐주셔서 정말 감사했고요. 항상 하는 말이지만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저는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우리 들불, 피, 그리고 칼 작품을 적어주신 우리 공사 작가님과의 인터뷰였습니다.